벽에서 반송하라 했지? 살려주실 분 있나요? W는 안 써주신다고요 저한테. 아시겠어요? 이... 아, 카시가 있네. 다른 애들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멜은 좀 귀찮긴 하다. 아, 신짜오 라인 가는 게 좋긴 하네. 아, 카시는 좀 사고인데? 카시는 날려야겠는데?
오늘 진짜 영웅을 찾겠어.
일단 갈 건 하자. 어. 아, 멜. 아, 멜도, 아이, 아니, 난 저런 캐릭 안 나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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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넛, 캐니언, 피넛, 장진규. Wow, let's go. 오피장. 맞짱 까던지, 맞짱 까던지. 새끼 박공 한 번 더 이 새끼야. 아, 야, 카시, 카시 도 이상하다, 카시 도 이상하다. 잡아주실 분, 잡아주실 분, 잡아주실 분, 잡아주실 분, 잡아주실 분, 잡아주실 분. 헤헤, 개마딩. 말이다요. 갔다 올게요. 이러면 우리가 선취점 세 개 땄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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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중, 다시 가는 중, 다시 가는 중, 다시 가는 중. 싸우긴 해야지. 싸. 어? 아, 이게 벽공이 안 되네? 도망가실 분, 도망가실 분, 도망가실 분, 도망가셔야, 도망가셔야 돼, 도망가셔야 돼. 일단 벽공 해드릴게.
가만히 있어요.
<laughs> 아, 씨발, 이건 살려줬다 그냥. 내가 살걸. 케일 힐 배웠어?
괜찮아요. 장기적인 생각하고 썼거든요.
아, 어디를 갈까? top으로 아무나 오실 분. 나 케일이랑 같은 라인 가면 안 돼. 아, 이거 mid 두 명이 가냐? 아, 르블랑? 르블랑 top not bad. 아, 에코 bottom이네?
몰래 다가오기만 해봐요.
새끼가 도란? 아, W 배웠네?
좋았어.
아, 카시. 아, 씨발. 아, 카시. 아, 다른 라인 가고 싶은데요? 아, 카시 있어가지고. 아, 카시가 있어. 뭐야, 왕 왔네?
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.
너도 경호 집들이 초대받지 못한 거야? 아, 뭐 카시가 있어. 개같아. 아, 카시. 아니, 카시랑 게임하기 싫은데.
이거 영 별론데.
얘부터 죽일까? 얘부터 죽이자. 잡아, 알아서. 잘 가요.
<laughs> 집들이가 있었다는데? 아, 그냥 우리만 초대받지 못한 거잖아 이거. 그냥 또 우리만 초대받지 못한 거야. 그냥 우리 항상 이런 식인 거야 그냥 우리는. 어.
이제 영웅을 찾아 떠나보죠.
그러니까 오늘 서운, 그러니까 서운하잖아. 나도 서운해 그냥. 아니 내가 물론 아니 뭐 아니 일정 때문에 못 가실 수도 있긴 했을 것 같은데, 아니 그래도 초대는 받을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아니 이게 좀 서운하긴 해. 무빙. 아, 못 씹었다. 어, 매운 맞았네? 음, 바로 튕겨내버려. 막타띠 까비. 와, 이거 아리가 갱 왔네? 진짜예요? 지금 가자고요? 예? 아, 이 새끼 경기 끝나가지고 휴가인가 보네 이거. 인정. 난 가면 가. 나 너 가면 가. 아! 파워볼도 먹었으니까 한잔해. 나도 너 가면 가. 음. 님선, 너 출발하면 가. 나는 진짜로. 멘트 받았어. 준비가 완료. Let's go.
다시 한번 해보죠.
키보드 제 유튜브 커뮤니티 가면은 그 키보드 마우스 뭐 쓰는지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떻게 죽일 건데요 저? 안녕히 계세요. 뭐야, 에이피 자크야? 아니구나. 아, 이거 그, 이거는 막타를 말이죠? 와, 이 새끼 제법이야? 그걸 쳐? 아니 그냥 주소 알아내서 그냥 그냥 들어가자. 근데 이게 맞긴 하다. 어. 주소 어떻게든 알아내서 가는 게 맞잖아 이거는. 억까 아니잖아. 불청객 가야 돼. 어. 가긴 해야 돼. 아니 이게 밴시가 밴시를 사오셨네? 진짜야? 와, 멜은 역시 역시 잘 크긴 했다. 아리 형 미드에서 참교육당하고 있구나.
전 말이죠.
가고 있기는 해.
어디 한 군데 가만히 있는 걸 해요.
가실 분 가실 분 가실 분 가실 분 가시 있나? 아 진짜 미안해. 아 슈발, 야 잡아줘. 근데 일단 못 먹긴 했거든. 일단 이거 방해 가야 돼. 아리 형 방해 가야 돼. 이거 이거 가야 돼. 방해를 가야 돼. 어, 르블랑 죽을 것 같은데? 잘 가요.
뭐?
아니 아니 top에서 뭐 끊을 새끼들이 없어. 아니 bottom 갈래 그냥. 아니 이거 뭐야? 아니 케일이 형 조냐 맞아 이거? 이거 맞짱 깔래 너?
깡 새끼야. 이 새끼가 돌았나 이 새끼가. 뭐야 이거 신성한 불꽃. 맛있더영. 진짜 물어보려고? 그냥 물어봐서 가. 진짜 가dom동 진짜 가dom동 가 가 가. 근데 그 뭐야 집들이 하는 거 시청자 피셜이긴 해. 물어보진 않았음. 시청자들이 집들이 한다던데? 그렇다던데? 나는 몰라. 집들이 진짜 하는지는. 와 이게 씨피네? 뭐야? 자 강신 깼고. 아 존나 세네 얘? 윤탈이네? 아 민교가 말했어? 아 그래? 그러면 진짜긴 한가 보다. 마방? 마방템 가긴 해야겠다. 근데 나는 내일 약속이 있긴 해가지고. 먼저 가있어 먼저 가있어. 금방 가. 음 삼 초면 도착한다? 어 삼 초면 도착해. 금방 가 금방 가. 어. 잘 가요. 가는 중이야 왕호씨. 도착하면 말해줘. 음, 분위기도 좋았으면 말해주고. 어. 아 왕호 가가지고 씨. 아이씨 좋은 사람 만나는 거구나 너 거기서. 아 나 버리고 먼저 떠나는 거야? 어? 나 버리고. 어? 나 버리고.
제가 고프잖아님 도전 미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.
어? 어 뭐야 배고 이천 개 뭐야 이거. 설마 집들이 가기 뭐 그런 건가? 영차! 이게? 도전 미션 이천 개요? 아 잠깐만. 그냥 이 새끼는 마, 맞짱 깔래? 맞짱 깔래? 맞짱 깔래? 야 맞짱 깔래? 니 뭐 되나 뭐 새끼야. 막 벽공제 자식아. 죽어 이 자식아. 아 미안합니다. 별풍도 받은 게 아니라 저건 도전 미션이라는 거야. 칼바람 이 연승 이천 개 한번 가볼래라고요? 아 근데 칼바람은 제가 형님 안 해가지고요. 아 또 이천 개 너무 시원하긴 한데 취소하겠습니다 형님. 죄송합니다. 아 제가 칼바람을 안 좋아해가지고. 아 죄송합니다 형님.
전 말이죠.
전 말이죠.
어디 한 군데 가만히 있는 걸 잘 못해요.
이천 개 더요? 아 그치. 아니 그니까 나 그냥 우르, 그냥 우르프 그냥 나 재밌어서 하는 거기도 해. 어 일단 재미없으면 애초에 안 해 내가. 이만 개는 너무 많긴 하다. 어. 아 카시 근데 존나 띠껍네 이 새끼. 뒤질래니? 응.
아, 저기 타워 안에 있는 건 반칙이긴 해. 어, 에이피 질리언이네? 이 새끼 멜, 뭐, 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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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 온다. 메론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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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론이다. 와드 박아놨나? 와드 박아놨나? 와드 박아놨나? 메론이다, 메론이다. 안녕하세요, 멜님. 어, 안녕하세요. 제 거는 튕길 게 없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? 제 거는 튕길 게 없긴 한데. 근데 이 지금은 이제 무적되시겠네? 인정. 단톡 봤냐고요? 한마디 해보라고요? 잠깐만, 못 봤어. 왜 뭐라고 했는데? 와! 와!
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주신 분 없나요?
<laughs> 야, 야, 아니 답변이 좋아 확실히. 경호가 작업 멘트가 좋아 확실히. 어, 감동해버렸어. 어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니, 아, 그냥 뭐 말해도 되잖아. 어째 이상한 말 한 것도 아니고. 어, 그래서 아니, 그니까 어, 왜 우리 왜 초대 안 하냐 이런 얘기 했는데 <laughs> 존나 웃기네. 일단 날라가 이 새끼야. 너 나랑 맞짱 까자. 음. 그게 뭐야? 아, 잠깐만요. 아, 죽냐 나 이거? 아, 죽네. 어, K공 도는데, K공 도는데, K공 도는데, K공 도는데요? 맞짱 까면, 맞짱 까면, 맞짱 까면? 어, 쳤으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한데요? 죽었다 야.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다음 주 가자. 아니 보고 싶다 이지랄. <laughs> 다음 주 가자. 아니 지금 원래 이런 것도 안 해라. 다음 주 가자 보고 싶다 이지랄 해놓는다니깐요. 어. 오늘은 근데 중요한 사람들이 모이나 보네. 어, 그러니까 우리 같은 쩌리들은 못 끼나 못 끼네. 어, 우리는 우리가 낄 자리가 아닌가 보다, 왕호야. 음. 다음에 가자. 우리는 뭐 됐어. 우리 같은 뭐 짜바리들은 그냥 나중에 그냥 음식 남은 음식물 쓰레기 먹는 거지. 음. 그러니까 왕호 또 그런 어? 오랜만에 받는 휴가일 텐데. 어? 이거는 나도 서운하다. 내가 더 서운하다 이거는. 가는 중이야. 카시 맞짱 깔래? 카시 그냥 Q만 피하면 이기는 거잖아 이거. 카시 Q만 피하면 되는 거잖아. 음, 피할 게 너무 많아졌구만. 강심 내놓을래?
강심 줄 거야? 강심 줄 거면 강심 주는 거 인정. 이게 속박이 되는 줄 알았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이걸 이렇게 죽이셔야 돼 근데 나를? 아, 내 강심 때려다 죽었네. 그러니까 왕왕 롤이나 하자. 어. 우린 안 되나 보다. 아, 우리 인연은 또 어디서 찾나? 음. 다음에 가자가 존나, 아니 존나 웃기네. 다음에 가자. 보고 싶다. 이게 존나 웃겨. 아니 그냥 다음에, 아니 다음에 오실 뭐 이런 얘기하면 되는데 보고 싶다가 진짜 크랙이야. 아니 보고 싶다 이지랄 해놓는 게 개웃기네.
작은삼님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제 키보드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면 있습니다. 아 그냥 둘 다 날라가라 그냥. 다 지켜. 음. 음. 어우 야 잠깐만, 이러면 나 끝까지 맞는 거 아닌가? <laughs> 얘는 끝까지 온다, 끝까지 온다. 너 똑바로 떠라. 아 못 씹었다. 나 얘는 죽여놓고? 아 못 죽였네? 아니 근데 내가 마방템밖에 없어서 얘는 너무 아프다. 얘네는 뽀삐어도 그냥 좀 아프네. 아 씨, 놀면서 하느라서 그냥 게임에 너무 집중 안 하면서 하긴 했다. 아 더블유를 너무 안 찍었나? 더블유 너무 안 찍었기도 하고. 아니 근데 다 이게 남자들끼리 다음에 보자는 그냥 보지 말자예요 그냥. 네. 됐어 하면서 그냥 다음에 보자 하면은 그냥 언제 어 내가 그 옛날에 물어보면 어 내가 그랬었나? 이런 느낌인 거지. 다음에 보자가. 다음에 보자가 원래 그렇지 뭐. 됐어 뭐 다음에 뭐 어떻게 뭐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찾아와줘 그러면은. 아니, 죽고 나서 찾아와도 되고. 강심. 아 까비. 죽기 전에 오면 되지. 뭐 어쩔 건데 니 개새끼야. 야 어쩔 건데 이 자식아. 새끼 차렷.
뭐 방금 저 사람은 영웅이 아니었나 보죠.
그니까. 아니 이거 근데 우리 여행 못 간 거 이거 경호 때문이었네 생각해보니까. 경호가 범인이었네. 자 하나 둘 셋 얍. 예? 일로 안 와요? 에코님 어디 갔어? 아 탐식에 야타카 먹으러 왔나? 아니네, 저기 계시네.
맞아요. 보기보다 더 무겁다.
맞아요, 보기보다 무겁다고요. 역풍띠. 어떻게 도망갈 건데? 어떻게 도망갈 건데? 아 패시브 한 대만! 어우 강심띠.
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 있는
아닌가? 그건 나 때문인가 혹시? 날라가 이 새끼야. 아 같이 날라가고 싶었는데. 이걸 나 안 보내줘? 이걸 나 안 보내줘?
가고 있어요, 에코님! 잘 가요. 아, 카시는 개역겨워. 그냥 카시랑 놀고 싶지도 않아 그냥. 죽어 이 새끼야. 호응해 주십시오. 깡. 점프는 씹어주면서 다시 점프 뛰려고 하면 씹어주면서 젤리 먹자, 밥 먹자. 아, 막타 먹긴 좀 빡세다 이거는. 아, 근데 와 제대로, 아, 재밌긴 했었어 근데. 아니 경호가 근데 군대 가서 역시 재밌어지긴 했다 근데. 와. 다음에 가자 이제. 아, 오늘은 사람이 많다. 아니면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되고. 아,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그 대답이 제가 많았거든요. <laughs> 다음에 보, 아, 이거 보고 싶다가 크랙이야 진짜로. <laughs> 보고 싶다. 다음 주에 가자. 보고 싶다. 아, 잘 가요 카시오페아님. 저 날려주실래요? 아, 날리는 거 끝났네? 아, 날아가고 싶었는데. 막 벽에 있어. 벽에서 반성을 좀 해 너는. 이 자식아. 벽에서 반성하라 했지. 살려주실 분 있나요? 더블유는 안 써주신다고요 저한테. 아시겠어요? 잉! <laughs> 집 가버리기. 아, 오늘 열 명이야? 열 명은 좀 많긴 하다 근데.
딱 봐도 제 망치랑 잘 어울리겠죠?
조토진은 애초에 카톡 답장도 안 해요. 조토진이 들었으면 조토진은 그냥 읽씹이야. 오, 야. 뭔데 니? 뭐 나 좀 쳐봐라 뭐 이 새끼. 간지럽다 이 자식아. 벽에 있으면 벽에서 나오셔야 돼요 카시오페아님. 아니면 죽습니다. 예? 아니면 죽어요.
그렇게 빨리는 안
어 씨발 이게 타원 예? 어 죽였다. <laughs> 이렇게 저렇게 나가죠?
직접 해결할 일들이
네, 십이 초. 아, 뽀삐도 근데 뽀삐 너무 캐릭터가 너무 좋다. 멜님 이거 날라갑니다. 멜님 날라갑니다. 멜님 날라갑니다. 아, 뭐해 자크. 자크 뭐하냐고. 아 씨발 나 킬링이 안돼 왜. 아 경호 근데 잘 살았다. 어, 열 명이 나오네. 음. 야, 근데 열 명은 너무 많다. 나는 한 여섯 명 정도도 그 모임에 있어서 좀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해. 근데 열 명? 얘야, 열 명은 너무 많아. 제제. 왜 우린 다음 주 가자. <laughs> 아니 이게 존나 크랙이라니까. 이거 진짜 개웃기네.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초대는 했어야 돼. 아니 근데 그니까 진짜, 아니 그니까 나는 서운해하는 게 맞지? 아니 나는 서운할 수 있잖아 이거 진짜로. 이거 나는 진짜 좀 슬프긴 하네. 아니 나는 근데 가도 나는 불러도 안 갈 수도 있긴 한데 이거 진짜 서운, 아 이거 다음 주 가자 이거는 진짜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이게 진짜로, 아니 이게 존나 웃기다니까 이거. 다음 주 가자 보고 싶다. 와, 아니 이게 진짜 크랙이야. 와, 아니 나 진짜 나 당, 와 이거 flirting 그런 거지 이거. <laughs>